엘림중고차에서 출고되는 모든 차량들은 엘림중고차 임과장이 직접 시운전을 체크하고 있고요.
보시게 되면 지금 머플러 라인도 다 깨끗하고요. 부식 하나도 없습니다.
아, 부식은 없네요.
네, 프레임도 다 깨끗하고요.
예, 예.
이쪽도 그렇고요. 그리고 배기 라인도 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하고.
안녕하십니까, 엘림중고차 임과장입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가성비 최고의 차량, 네, 칠백만 원대로 총 여덟 대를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들도 엘림중고차에서 알선수수료 부담 없이 네, 판매를 하고 있고요. 또 오늘도 어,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상담 안내를 하고 뭐 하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정말 빠르게 지나갔는데요. 어떤 고객님께서 오늘 마지막 고객님이셨는데 이렇게 전화가 오셨는데요. 어떤 대형 채널에 네, 이렇게 중고차를 구매를 하러 이렇게 가셨나 봐요. 그분께서도 역시 유튜브 채널을 보시고 신뢰를 하고 이렇게 사무실을 방문을 했는데, 유튜브 방송에, 방송에서는 알선수수료 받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그렇게 광고를 해서 이렇게 갔는데, 정작 사무실에 방문을 해서 차량을 이렇게 안내를 받으면서 구매를 하려고 하니까 네, 그제서야 네, 그쪽에서 사무실에서 알선수수료를 내야 된다라고 그런 상황이 이렇게 벌어졌다라고 이렇게 고객님께서 이렇게 하소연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믿고 갔는데 그렇게 수수료를 내, 내야 된다라고 그렇게 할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어제 비디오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엘림중고차에서는 수원 지역에 있는 모든 중고차를 알선수수료 받지 않고 엘림중고차에서는 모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엘림중고차에서 제가 직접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설명을 드리는 모든 내용들은 네, 한치의 거짓도 없고요. 다 약속을 지켜드리고 있습니다. 알선수수료 받지 않는다고 하면은 저희는 알선수수료 받지 않습니다. 수송비 전액을 지원을 해준다고 하면은 저희는 전액을 지원을 해줍니다. 이렇게 저희는 어, 방송에서 네, 유튜브를 통해서 저의 입 밖에서 나온 모든 말들은 저는 다 약속을 지키고요. 어, 거짓 한 채 거짓이 없고요. 모든 중고차를 엘림중고차에서는 알선수수료 부담 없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고객님께서도 정말 수수료를 받지 않느냐라고 아, 곱씹어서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네, 엘림중고차에서는 알선수수료 안 받고 모든 차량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 있어서는 안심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 엘림중고차 임과장이 제가 직접 네, 출고 점검을 진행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중고차를 구매를 하실 때 더 안심하시고 구매를 하실 수 있다라는 약속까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준비한 차량들도 컨디션 관리 상당히 깨끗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보실 때 궁금하시거나 구매 의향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엘림중고차 대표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로 준비한 차량은요, 삼성의 에스엠식스 네, 일 점 육 알이 모델이고요. 판매 금액은 칠백이십만 원입니다. 연식은 십칠 년식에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가솔린 차량이고요. 일 점 육 가솔린이다 보니까 연비는 십이에서 십삼 정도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화이트 바디 차량이고요. 운전석과 조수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전혀 없습니다. 거의 뭐 외관 컨디션은 준신차급 컨디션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깨끗하고요. 후방 감지 센서와 정품 후방 카메라 들어갔습니다. 휠 컨디션도 까진 거 전혀 없고요. 엔진룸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ambient 네, 라이트까지 들어갔고요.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버튼 시동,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갔습니다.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되었습니다. 기어 앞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열선 모두 들어갔고요. 스마트 키도 두 개가 보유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 상당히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들어갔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역시 상당히 깨끗합니다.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은 전혀 사용감이 느껴지지 않고요. 핸들 컨디션도 까진 거 전혀 없습니다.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고요. 이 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습니다. 네, 또 이 차량에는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네, 고급형 옵션까지 모두 들어갔네요. 또한 이 차량에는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갔습니다. 거의 뭐 풀 옵션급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트렁크 공간은 골프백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조수석 쪽 뒤쪽 휀다나 판금 교환 들어갔고요. 엔진 너무 깨끗합니다. 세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션 오일 하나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성능점검 보험료는 십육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 두 번째 차량입니다. 쌍용의 티볼리 아모 네, 사륜구동이고요. 기어 에디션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판매 금액은 칠백이십만 원이고요. 연식은 십팔 년식에 십삼만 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경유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블랙바디 차량이고요. 운전석과 조수 라이트 컨디션 백화현상 전혀 없습니다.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네, 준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이 들어갔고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깨끗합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도 역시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습니다. 주행 키로수는 십삼만 천 킬로미터 운행이 되었고요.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고요. 핸들 컨디션도 까진 거 전혀 없습니다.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와 오토 윈도우가 들어갔고요. 차량은 지금 이 열까지 폴딩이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엔진 컨디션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네, 무사고 차량이고요.
조수석 쪽 앞쪽 휀다 하나 판금 교환 들어갔고요. 엔진룸은 깨끗합니다. 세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all 양호 판정 받았고요. 이 차량의 성능점검 보험료는 팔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세 번째 차량입니다. 기아의 더 뉴 케이 세븐 이 점 사 프레스티지 스페셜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판매 금액은 칠백이십만 원입니다. 연식은 십사 년식에 십오만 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가솔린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블랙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들어갔고요. 엔진 컨디션도 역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십오만 천 킬로미터 운행되었습니다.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블랙박스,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이 들어갔고요. 기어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열선 모두 들어갔고요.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그리고 전방 센서, 핸들 열선, 스마트 키도 두 개가 보유되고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도 지금 핸들 카본이 씌워져 있어 갖고요. 핸들 컨디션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하죠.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도 컨디션 관리 깨끗하고요. 이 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하고요. 전동 접이 사이드 미러와 오토 윈도우, 그리고 측후방 감지 센서까지 들어갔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었고요. 트렁크 공간은 골프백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겠고요. 타이어 tread는 지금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이나 판금 교환 전혀 없고요. 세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all 양호 판정 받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점검 보험료는 십칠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 네 번째 차량입니다. 기아의 더 뉴 스포티지 R 네, 프레스티지 고급형 모델이고요. 판매 금액은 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연식은 십사 년식에 십육만 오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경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G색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휠 컨디션도 네, 깨끗하고요. 엔진 컨디션도 컨디션 관리 깨끗합니다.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버튼 시동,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들어갔고요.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습니다. 주행 키로수는 십육만 오천 킬로미터 운행이 되었고요. 기어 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열선 모두 들어갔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 깨끗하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도 깨끗하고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은 전혀 사용감이 느껴지지 않고요. 핸들 컨디션도 핸들 카본이 씌워져 있어서 네, 컨디션 관리 깨끗합니다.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고요. 이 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습니다. 이 차량에는 네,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갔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이 열까지 폴딩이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이 차량도 성인 두 명에서 차박을 하여도 네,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으니까 네, 더 달콤한 시간을 보낼 수 있겠죠. <laughs> 네, 이 차량의 성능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이나 판금 교환 전혀 없고요.
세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올 양호 판정 받았습니다. 차량의 성능점검 보험료는 이십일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다섯 번째 차량입니다. 기아의 더 뉴 케이 파이브 이 점 영 프레스티지 고급형 모델이고요. 판매 금액은 칠백육십만 원입니다. 연식은 십오 년식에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가솔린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미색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들어갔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 관리도 깨끗하고요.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이 들어갔고요. 핸들 컨디션도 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도 이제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 운행되었습니다. 기어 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에는 통풍 열선 모두 들어갔고요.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 그리고 전자식 파킹과 오토 홀드 들어갔습니다. 운전석에 이렇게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갔고요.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와 오토 윈도우 들어갔습니다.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고요. 정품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그리고 이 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습니다. 이 차량에도 역시 이렇게 썬루프까지 들어갔습니다. 옵션은 상당히 좋아요. 엔진은 컨디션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지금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정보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조수석 쪽 앞쪽 휀다 하나 판금 교환 들어갔고요. 엔진룸은 깨끗합니다. 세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성능점검 보험료는 십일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여섯 번째 차량입니다. 현대 그랜저 에이치지 엘피아이 모던 모델이고요. 판매 금액은 칠백사십만 원입니다. 연식은 십오 년식에 십칠만 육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엘피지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화이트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엔진 컨디션 깨끗하고요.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십칠만 칠천 킬로미터 운행되었습니다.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룸미러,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었고요. 기어 쪽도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이렇게 열선 시트, 전방 센서 들어갔습니다. 핸들 컨디션은 네, 생활의 흔적은 좀 있고요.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갔습니다. 버튼 시동, 운전석 시트 컨디션도 깨끗하고요. 이 열 시트 컨디션 관리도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합니다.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트렁크 공간은 골프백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정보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조수석 쪽 뒤쪽 휀다 하나 판금 교환, 운전석 쪽에도 판금 교환, 엔진룸은 깨끗합니다. 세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성능점검 보험료는 이십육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 일곱 번째 차량입니다. 현대 엘에프 소나타 하이브리드 모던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판매 금액은 칠백구십만 원입니다. 연식은 십오 년식에 십육만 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회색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리어 시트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핸들 컨디션도 이제 지금 까진 거 전혀 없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들어갔고요. 계기판도 이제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십육만 이천 킬로미터 운행되었습니다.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들어갔고요. 들어갔고요. 네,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갔습니다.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고요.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이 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습니다. 엔진룸 컨디션 관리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지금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정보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조수석 쪽 이 열도 하나 판금 교환 들어갔고요. 엔진룸은 깨끗합니다. 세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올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성능점검 보험료는 십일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네, 마지막 차량입니다. 현대 아반떼 에이디 일 점 육 네, 엘피아이 스타일 모-, 렌트카 스타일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판매 금액은 칠백칠십만 원입니다. 연식은 십육 년식에 십일만 킬로미터 운행이 된 엘피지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네, 화이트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 깨끗하고요. 이어 시트 컨디션 관리도 네, 컨디션 관리 깨끗합니다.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내비를 싸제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버튼식은 아니고 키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 네, 깨끗하고요. 계기판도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십일만 킬로미터 운행되었습니다. 네, 이 차량에는 지금 열선 시트는 따로 없고요. 아, 따로 없고요. 네, 주행만 딱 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차량입니다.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오토 윈도우, 네, 내비게이션 싸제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차량도 지금 스마트 여기 버튼은 있긴 있는데, 예, 이것도 싸제로 장착을 했습니다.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네, 엔진 컨디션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지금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합니다. 이 차량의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운전 조수석 쪽, 네, 이 열도 뒤쪽 휀다 이렇게 판금 교환 있고요. 엔진룸은 깨끗합니다. 세부 상태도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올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성능점검 보험료는 칠만 원 나왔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가성비 최고의 차량 칠백만 원대로 총 여덟 대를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들도 네, 엘림중고차에서 일 차적으로 점검을 모두 마친 차량들이고요. 컨디션 관리 모두 깨끗합니다. 엘림중고차에서 출고되는 모든 차량들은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모두 가능하고요. 탁송을 받으시는 분들에게는 탁송비 전액을 지원해드리고 있고요. 고객님들께서 타시던 차량을 최고가로 매입을 해드리고 있고요. 폐차 대행까지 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서두에서도 네, 말씀을 드렸는데 엘림중고차에서는 수원 네, 중고차 시장에서 유일하게 수원에 있는 모든 차량들을 알선 수수료 부담 없이 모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타 채널에서는 내 수수료가 없다고 이렇게 말을 해놓고도 사무실에 가게 되면 수수료 모두 내야 됩니다. 오늘 마지막 손님께서 저에게 전화 상담을 하셨던 그분도 동일하게 당하셨는데요. 채널에서는 뭐 광고를 할 때 수수료 없다라고 말을 하지만 사무실 가게 되면 수수료 다 내야 돼요. 엘림중고차에서는 엘림중고차 임과장이 입 밖으로 이렇게 내뱉은 모든 말들은 모두 책임을 집니다. 모두 약속을 해드리고 있고요. 수수료 없으면 수수료 없고요. 탁송 전액을 지원을 해드리겠다 하면 탁송비 전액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고차를 사실 때 좀 더 안심하시고 더 안심하시고 구매를 하실 수 있겠고요. 제가 직접 시운전부터 엔진, 미션, 하부까지 제가 직접 꼼꼼히 체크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더 안심하시고 중고차를 구매를 하실 수 있다라는 약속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아, 오늘도 엘림중고차 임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